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께 다가와 주님, 제 형제가 저에게 죄를 지으면 몇 번이나 용서해 주어야 합니까? 일곱 번까지 해야 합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에게 대답하셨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일곱, 일곱 번이 아니라 일흔일곱 번까지라도 용서해야 한다. 그러므로 하늘나라는 자기 종들과 셈을 하려는 어떤 임금에게 비길 수 있다. 임금이 셈을 하기 시작하자 만 탈렌트를 빚진 사람 하나가 끌려왔다. 그런데 그가 빚을 갚을 길이 없으므로 주인은 그 종에게 자신과 아내와 자식과 그 밖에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갚으라고 명령하였다. 그러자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제발 참아주십시오. 제가 다 갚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 종의 주인은 가엾은 마음이 들어 그를 놓아주고 부채도 탕감해 주었다. 그런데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을 빚진 동료 하나를 만났다. 그러자 그를 붙들어 멱살을 잡고 빚진 것을 갚아라 하고 말하였다. 그의 동료는 엎드려서 제발 참아주게 내가 갚겠네 하고 청하였다. 그러나 그는 들어주려고 하지 않았다. 그리고 가서 그 동료가 빚진 것을 다 갚을 때까지 감옥에 가두었다. 동료들이 그렇게 벌어진 일을 보고 너무 안타까운 나머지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죄다 일렀다. 그러자 주인이 그 종을 불러들여 말하였다. 이 악한 종아, 네가 청하기에 나는 너에게 빚을 다 탕감해 주었다. 내가 너에게 자비를 베푼 것처럼 너도 네 동료에게 자비를 베풀었어야 하지 않느냐. 그러고 나서 화가 난 주인은 그를 고문 형리에게 넘겨 빚진 것을 다 갚게 하였다. 너희가 저마다 자기 형제를 마음으로부터 용서하지 않으면 하늘의 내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그와 같이 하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예, 한 주간 잘 지내셨어요? 아, 원래 계획대로라면 어, 이번 주에는 함께 모여서 우리가 미사를 참례할 수 있었을 텐데 어, 다 아시다시피 예, 코로나가 좀처럼 사그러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월 이십일까지 또 이 미사를 드리지 못하게 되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처럼 이렇게 에, 가정에서 전례를 잘 바치시기를 바랍니다. 어, 지난, 어, 주일에, 지난주에, 어, 아이들과 함께 청소년 챌린지라는 이름으로 미션을 좀 몇 개를 줬어요. 그래서 부모님과 함께 저녁기도 바치고 뭐 이렇게, 에, 주일 미사 참례하고 이, 이 방송으로, 그리고, 어, 청소 또는 이 설거지, 예, 엄마 도와서 이렇게 해보는 거 했는데, 어, 아이들이 그래도, 어, 참여를 좀 했습니다. 어, 세 가족이 미션을 이렇게 다 수행해서 치킨과 콜라로 가족 잔치를 이렇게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뭐 대단한 것은 아니지만 이 시기를 보내는 또 하나의 뭐 추억이 될 수도 있고, 또 가정교회를 이루어가는 어떤 그 작은 또 작업이 될 거다라는 그런 취지에서 했어요. 어, 다음에는 조금 더 많은 그 친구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조금 더 쉽게 또 재밌는 거 이렇게 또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카카오 채널에 예, 보시면은 사진이 올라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겠어요. 아이들이 너무 예뻐요. 음. 지난주 주일에는 아, 누군가, 아, 형제가 잘못을 저지르거든 아, 가서, 어, 일깨워 주어라, 그 잘못을 일깨워 주는, 아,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뭐 따로 만나서, 그리고 둘이나 또 한둘을 더 데리고 가서, 그리고 또 교회 공동체에 알리는 어떤 단계를 말씀해 주셨는데, 단순히 그 절차가 아니라 형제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를 일깨우는 그런 그 예수님의 속마음을 우리가 좀 더 깊이 있게 묵상하자고, 어, 말씀을 드렸죠. 아, 이번 주 강론의 주제는 용서입니다. 용서. 아, 복음을 잘 들으셨다시피, 어, 만 탈렌트를 빚진 사람이 자신의 그 빚은 다 탕감받고 나서 백 데나리온 빚진 사람에게 멱살을 잡고 다 갚을 때까지 감옥에 가뒀던 그 이야기를, 어, 전해드렸습니다. 어, 만 달렌트 계산을 해보자면 예수님 당시에 일 탈렌트는 에, 육천 데나리온이었다고 해요. 일 데나리온은 노동자 하루의 품삯인데, 우리가 이제 계산하기 쉽게 뭐 한 십만 원으로 한번 잡아봅시다. 계산하기 쉽게. 그러면 육천 데나리온은 곱하기 십만 원 해보니까 얼마예요? 얼른 계산이 안 되죠. 그래서 제가 해봤습니다. 육억이에요, 육억. 그 육억이면 일만 탈렌트면 거기다가 만을 곱해봤더니 자그마치 육조가 됩니다. 어마어마한 돈이죠.
그러니까 도저히 갚을 수 없는, 그 돈을 어떻게 빌렸는지도 모르겠지만 도저히 갚을 수 없는 그것을 어, 용서를 받았다는 거예요. 탕감을 받았다는 것이죠. 이 엄청난 자비를 받은 사람이 에, 나가는 길에 겨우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사람을 만납니다. 백 데나리온이면 어, 거기다가 십만 원을 곱해보니까 얼마예요? 천만 원입니다. 천만 원 빚진 사람을 만나자마자 눈이 뒤집혀가지고 멱살을 잡고 내 돈 갚아라 이놈아 하면서 못 갚을 지경이라고 판단이 되니까 감옥에 가두었어요. 그래서 그 돈을 다 받아냈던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제 우리가 이 복음을 묵상하면서 단지 이제 용서하라라는 윤리적인 강령으로만 이해를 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스트레스예요. 복음이 우리에게 스트레스를 주려고 한 것은 아니거든요. 제가 이 복음을 곰곰이 묵상했는데 어, 예전에는 이 복음을 묵상하면서 나는 왜 용서하지 못할까를 먼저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고자 하셨던 그 말씀의 본 뜻은 뭐냐면 내가 그만큼 용서받은 사람이라는 그 체험이 먼저 중요하다. 이것을 좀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누군가를 용서해 본 기억이 있으시죠? 살면서 분명히 있으실 텐데, 또 반면에 누군가로부터 용서를 받아본 기억도 있을 겁니다. 용서를 먼저 받아본 기억을 우리가 먼저 좀 떠올려 보면 좋겠어요. 내가 큰 잘못을 저질렀을 때 나 같으면 용서 못할 그 죄를 나를 용서해 주었어요. 괜찮아. 그래. 없던 일로 하자. 그리고 주눅들지 말고 살아. 라고 나를 따뜻하게 용서해 주었던 이 체험. 이 체험이 있으면요, 놀랍게도 어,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폭이 훨씬 넓어집니다. 그런데 이것을 기억하지 않고 그저 용서해야 된다라는 그런 차원의 의무로서만 오늘 복음을 받아들인다면 우리는 끝까지 이 복음을 실천하기가 어려울 거예요. 백 데나리온, 그러니까 천만 원 아니라 만 원 빚진 사람도 사실은 용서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지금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마음이 많이 각박해져 있어요, 사실. 그런데 어, 내가 용서받았던 그 근본적인 체험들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면 좋겠어요.
사실 우리 신앙인들은 예수님으로부터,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 모든 죄를 용서받은 사람들이에요. 우리 인간의 노력으로가 아니고 하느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당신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셨고 그분이 우리 죄를 대신해서 아, 십자가에 매달리셨다. 그리고 죽음으로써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 어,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막연한 신앙 정식 같지만 사실은 실제로 지금 이 순간에도 힘들어하고 있는 우리 자신을 위해서 예수님께서는 함께 아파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복음을 충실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단순히 용서해야 한다라는 윤리적인 강령이 아니라 내가 사랑받고 있다라는 이 체험들을 좀 더 깊이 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그러기 위해서 첫 번째, 감사의 거리를 좀 찾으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어, 정말로 감사할 일이 무엇인가 딱 세 가지만 찾아봅시다. 세 가지가 얼른 안 찾아진다고요? 그러면 한 가지라도 찾아봅시다. 정말로 감사한 그 일. 그러고 나면 우리는 우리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용기를 얻게 될 것입니다. 교우 여러분, 힘든 나날입니다. 답답한 나날입니다만 내가 정말로 감사한 일이 무엇인가 생각을 해보면서 한 주간 우리 마음을 여유롭게 그리고 풍요롭게 만들어 갑시다. 아멘.